자, 빵댕이들 고마워. 오비치마이 소리 질러. 유기농대 질수 없지 소리 질러.
자, 지금부터 포토 타임! 우리가 친구들 만나러 내려갈 건데 위험하니까 자기 자리에서 손 들고 있으면 우리가 찾아갈 거야. 모두 준비됐지? 네! 그럼 친구들에게로 출발!
네, 여러분 잘 즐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호응을 크게 해주셔서 저희가 아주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기대되신다면 소리 질러! 네, 자, 그럼 특별한 이벤트! 원작자 크리에이터 분들의 무대 인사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줌브레드님부터 인사 한 말씀 있겠습니다.
이거 누가 저 그려주셨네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저 누군지 아시나요, 여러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줌브레드입니다. 소리.
다음.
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혹시 저 누군지 아십니까? 네, 저 아는 사람들만 한번 소리 질러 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우와. 오늘은 뉴 팀나빠와 함께 무대 인사를 할 거예요. <laughs> 저 누구세요?
저 어때요? 실제로 보니까? 좋으면 소리 질러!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저는 바프레라고 하고요. 저도 오늘 진짜 뒤에서 봤거든요. 근데 배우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감탄하면서 봤습니다. 진짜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잘한다.
여러분 다들 여기 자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춥고 미세먼지 많은 날씨에 저희 뮤지컬 보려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부모님들 이렇게 아이들 끌고 아이들 데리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저희는 앞으로 팀나빠에서 더 많은 컨텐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앞으로도 많은 많은 추억을 만들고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진짜 정말로 많은 어린이와 부모님들이 모였는데요. <clears throat> 저희 진짜 많은 좋은 추억들 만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SNS에 글과 죄송합니다.
자, 박수, 박수, 박수.
<clears throat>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침착해, 침착해. 자, 정리해 주세요.
네, 그 SNS에 관심과 많은 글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우리 원작자 크리에이터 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한 저희 뮤지컬 멜로우TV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 같이 인사해 볼까요? 자, 멜로우님.
자, 그럼 다 같이 멜로!